우리의 삶과 함께 변화해온 공예는 시대마다 어떤 모습과 의미로 존재했을까요? 안녕하세요. 서울공예박물관 고미경입니다. 2021년 서울공예박물관의 개관을 맞아 지금 우리 곁에 있는 다양한 형태의 공예의 원리와 앞으로의 가능성을 생각해 보기 위해서 장인 세상을 이롭게 하다라는 전시를 마련했습니다. 그 네 번째 테마인 공예 시대를 비추다는 일제강점기의 공예를 소개합니다. 일본의 주권을 빼앗긴 암울한 시기에 우리의 공예는 사실 그동안 일본의 잔재라는 인식 때문에 또는 미적 수준이 떨어지는 상품이라는 이유로 공예사에서 크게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공예박물관으로서 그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 현대공예 장인 작가와의 연결성을 주목해서 전시를 구성하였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접어들면서 전통공예가 위축되고 공예품이 관광상품이나 기념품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자본가들이 대거 공예품 제작과 판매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산된 공예품들은 백화점이나 공예상점을 통해서 다시 유통되었습니다. 판매 경쟁이 심해지면서 다양한 시각 매체를 통한 광고가 시작되고 공예품의 상표나 고유마크가 일반화되게 되었습니다. 이런 산업화의 현상으로 인해서 근대 공예의 면모를 갖추었다고 우리는 얘기합니다. 일제강점기의 전시는 미술품 제작소의 변화, 근대의 공예가들, 공예에 담긴 근대, 경성의 공예상점가 이렇게 4개의 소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소주제에서는 대한제국에 이어서 미술품 제작소의 변화를 소개합니다. 한성미술품 제작소는 1913년 이왕직 미술품 제작소로 이름을 바꾸고 제목부, 도자부를 신설하였습니다. 그리고 대한제국의 문장인 오약꽃을 상표 디자인으로 차용하여 미술품 제작소에서 만든 제작품을 차별화하였습니다. 하지만 재정난으로 1922년 일본인 도미타 키사쿠에게 매각되고 주식회사 조선미술품 제작소 체제로 1936년까지 운영되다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 시기의 미술품 제작소의 변화는 단순한 상호의 변경에서 그치지 않고 운영 주체와 생산 품목의 변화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도 골동 수집과 완상이 유행했습니다. 자수 김영절지도 병풍에는 고대의 청동기를 모방한 각종 기물과 분재 그림이 꽉 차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림 속에 나타나는 기물들이 다양한 재질의 공예품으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고려청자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당시 미술품 제작소에서 만든 재현 도자기가 호평을 받았는데 창덕궁의 후원인 비원의 이름을 따서 비원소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 기물의 바닥에 비원제라는 인장과 보관함에 적힌 비원소라는 묵서를 통해서 그 제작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미술품 제작소 역시 신문기사나 엽서를 통해서 홍보하면서 상품화하는 면모를 살필 수가 있고, 굿바닥에는 오얏꽃 테두리를 두른 미자나 순은이 각인되어서 이왕직 미술품 제작소와 조선미술품 제작소가 근대적인 상표 디자인을 갖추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소주제인 근대의 공예가들은 전통공예를 이어서 현대공예의 토대를 마련해주는 근대의 공예가와 그의 제자들의 작품을 소개합니다. 근대 시기 공예가들이 성장하는 배경에는 당시 한국 미술품 컬렉션의 열풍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조선미술전람회를 비롯한 각종 전시회라는 형식을 통해서 공예가 미술의 한 분야로 편입되면서 새로운 지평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미술품을 공모해서 입선작을 선발하고 대중에게 선보이는 조선미술전람회는 근대 미술가들의 등용문 역할을 하였습니다. 1932년 공예부가 신설되면서 1944년까지 이곳을 통해 많은 공예가가 배출되었고, 이들은 광복 이후에 미술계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특히 나전칠기가 유행하여 수요가 많아진 만큼 기술이 다양해지고 걸출한 장인들이 활동하였습니다. 수곡 전성규 장인은 우리나라 나전칠기 계보에서 선구자적인 역할을 함으로써 나전의 전통이 지금까지 전승되는 데 공헌을 한 인물로 꼽힙니다. 그는 금속공예의 줄톱을 나전칠기에 활용하면서 나전의 절단 기술의 혁신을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섬세하고 유려한 회화적인 표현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그의 제자인 김복룡, 신부길, 송주한, 민종태 장인으로 지금도 그 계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성규 장인의 제자인 김복룡 장인은 스승과 함께 파리 만국박람회 등 해외 박람회에서 수상을 하게 됩니다.
이후 1930년대는 독립해서 나전칠기 공예소를 설립하고 1967년에는 국가무형문화재 나전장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또 한 명의 거장인 김진갑 장인은 나무 외에도 자기 금속을 바탕재료로 삼아서 나전으로 장식하여 나전칠기의 영역을 한 걸음 확장시켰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창규 장인은 당시 일본에서 천재적인 장인으로 유명했고 우리나라의 건칠공예를 개척하고 발전시켰습니다. 조선미술전람회에서 연달아 특선을 차지하면서 건칠공예가로 이름을 알린 후에 자신의 호를 딴 창원공예연구소를 설립해 후학 양성에도 힘을 썼습니다. 그의 건칠 기법은 정창호 장인에게 전수되었습니다. 청자 역시 일제강점기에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인 청자 장인이었던 유근영과 황인춘 선생님의 작품을 소개하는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이 프랑스의 판화가인 폴 자쿨레가 1940년 서울을 방문해서 그린 도공이라는 작품입니다. 유근영 장인은 한양고려소에서 근무하면서 도자에 입문했습니다. 이후에 옛 가마터를 조사하며 고려청자를 연구하고 고려청자의 명맥을 후대로 전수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황인춘 장인도 유근영 장인과 마찬가지로 한양고려소에서 청자 제작에 입문하여 고려청자 연구에 매진하였고 후학 양성에도 힘을 썼습니다. 그 명맥은 따님인 황종래 선생님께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주제인 공예에 담긴 근대에서는 일제강점기 공예품의 근대적인 요소와 한국적 아름다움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일제강점기는 가옥 구조와 생활 방식이 바뀌면서 생활용품이나 가구의 형태와 제작 기법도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전문가가 생활용품을 디자인하는 서구식 디자인 개념이 도입되었고 도안의 사용은 규격화된 공예품 생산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편리함과 기능성이 강조되고 조립이나 탈부착, 휴대가 가능한 공예품이 생산되었습니다. 이 시기의 도안은 공예품의 제작 의도를 공예가에게 전달하는 디자인이자 설계도의 기능을 하였습니다. 동일한 규격으로 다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공예가와 디자이너가 이원화되는 쪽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휴대용 신선로나 접이식 거치대 등은 우리 공예의 형식이 바뀌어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주제인 경성의 공예 상점가에서는 일제강점기 공예 유통을 주도했던 경성의 상점가를 연출하고 거기에서 다루었던 공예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경성은 근대 공예품의 집산지이자 최대 소비지였습니다. 조선시대 번화가였던 종로 일대 시전에서 그 주변으로 범위가 크게 확대되면서 이 부근에는 소규모의 상점에서 백화점에 이르는 다양한 규모의 공예품 상점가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유통구조가 근대화되면서 전문적인 판매처가 생겨나고 그 판매처가 기업화되면서 장인을 고용하거나 자신의 작품을 판매하는 등의 산업공예가 본격화되었습니다. 1936년 조선신문사에서 제작한 대경성부 대관 지도에서는 경성의 시가지 모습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시를 위해 제작된 경성의 공예 상점가를 거닐다 영상을 통해서 1940년 경성의 모습과 당시 경성에 있었던 공예 상점가들의 분위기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진 공예품이나 그것을 보관하던 보관상자에는 작가의 서명이나 상표, 그리고 라벨지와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중적인 소비 욕구를 자극하기 위해서 광고가 많아지고 상품의 진열에도 신경을 쓰는 등 산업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다양한 상점에서 제작한 나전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평양 송수당, 금계당, 통영칠기 제작소, 조선 나전사 등에서 제작한 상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로 금강산 관광지도와 주취를 한 금강산 무늬병도 볼 수 있는데 이것들은 당시의 관광 상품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에는 도시가 개편되고 철도가 개설되는 등 교통이 편리해지면서 금강산 등과 같은 명승지 관광이 널리 유행하게 되었습니다. 명승고적뿐만 아니라 각종 일상의 행사를 기념하기 위한 공예품들이 널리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진열장에는 한양고려소에서 제작한 다양한 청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910년대에 설립된 것으로 알려진 한양고려소는 1924년 일본인 도미타 키사쿠가 인수했습니다. 이곳에는 일제강점기 경성에서 비교적 규모가 컸던 상점들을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 명동에 있었던 미츠코시나 조지아백화점, 화신백화점 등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공예품을 판매하고 이것을 홍보하기 위한 엽서라든가 홍보물들을 제작을 하였는데요. 이곳에서는 공예품과 함께 이런 홍보물을 비교하면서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진열장에서는 동아상회, 신행상회 등에서 판매했던 나전칠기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고, 세 번째 진열장에는 해시상회에서 판매했던 각종 청자, 학다리 젓가락, 조선 풍속 인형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공예품은 보관상자에 부착된 상표나 라벨지 또는 묵서 기록을 통해서 각종 정보를 전달해 줍니다. 지금까지 일제강점기 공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공예 시대를 비추다 라는 제목이 뜻하는 것처럼 일제강점기의 공예는 산업공예로서의 면모가 그대로 투영되어 있습니다. 20세기 전반의 공예품은 근대화와 산업화의 과정에서 쇠퇴해가는 전통 공예품의 대중적 인기를 높이는 데 목표를 두고 만들어졌습니다. 기계화에 의한 대량 생산과 규격화된 도안의 범람으로 진정한 창작의 기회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의 공예품은 우리 땅에서 나는 재료와 전통을 계승한 솜씨로 만들어낸 역사적인 산물이며, 이 시기 장인들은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면서 전통공예 기술을 현대로 전하는 가교 역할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유물 외에도 다양한 컨텐츠가 마련되어 있으니 서울공예박물관에 오셔서 즐겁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